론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가요, 오늘 국토안보부가 플로리다주에 있는 앨리게이터 알카트라즈 구금시설에서 불법 체류 외국인들을 항공편으로 이송하기 시작했다. 이 이송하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가 뭐냐면 지금 미국 땅에서 자기네 나라로 돌려보내기 시작했다. 추방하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제 드산티스 주지사가 연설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나온 장면입니다. 이 장소가 바로 이 활주로 장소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가 흔히 앨리게이터 알카트라즈라고 부르고 있는 곳이죠. 자, 팍스뉴스에 따르면 드산티스 주지사는 국토안보부가 앨리게이터 알카트라즈에서 출발하는 항공편이 시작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여러 항공편이 운항됐고 지난 며칠 동안 이곳에서 수백 명의 불법 체류자가 추방됐다. 드산티스 주지사가 한 이야기입니다. 자, 불법 체류 외국인들을 수용하는 시설을 만들었는데 불과 8일 만에 만들었다 해가지고 화제가 돼서 저희가 보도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시설에 직접 방문해 봤었고요. 그런데 이러한 곳들이 전국적으로 많아지면 좋겠다라고 크리스틴 노엠 국토안보부 장관이 말하기까지 했었습니다. 자, 시범적으로 운영이 되는 듯한 이 플로리다의 수용소. 근데 수용소라고 해서 수용을 하고 그냥 가만히 거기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자, 이들을 정식으로 추방하기 시작했다. 이를 통해 임무가 강화되고 추방 횟수와 빈도가 증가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루어진 일들은 정말 놀랍다라고 드산티스는 말했습니다. 이곳을 불법 체류 외국인의 추방 빈도와 수를 증가시킬 수 있는 장소로 만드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다. 최대한 많이 불법 외국인들 추방해버리는 것이 목표다 이거죠. 이곳이 합리적인 장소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여기에 활주로가 있기 때문이다. 공항까지 1시간씩 운전해 갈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내륙 지역에 우리 mainland에 있는 수용소들은 그 수용소에서 공항으로 이동하는데 보통 1시간 이상 시간들이 다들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도심 지역에 공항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데 이 수용소, 앨리게이터 알카트라즈 섬같이 되어져 있고 주변은 다 늪지이고, 그 탈출해서 가봤자 악어들이 득실거리는 늪만 있는, 그래서 어디로 도망갈 데도 없는 바로 이 앨리게이터 알카트라즈라는 이 수용소에는 활주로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2000피트만 가면 비행기를 타고 2000피트면은 한 900m 정도 거리인데요. 저희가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알카트라즈, 그러니까 앨리게이터 알카트라즈 수용 시설입니다. 이 하얀 건물이 바로 이제 수용하는 수용소 건물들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여기에 길게 포장되어져 있는 이게 활주로입니다. 비행기 활주로. 그리고 여기가 상당히 넓은 지역인데요. 이 주변에 있는 이 녹색 지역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늪지대입니다. 늪지대. 전부 다. 예, 그러니까 여기 도망가봤자, 악어밖에 없습니다. 뭐 가봤자. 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기 수용소에서 조금만 걸어서 나오면 바로 활주로에서 비행기를 타고 자기네 나라로 추방이 되게끔 그렇게 시설을 갖추고 있다. 추방하기 너무 쉽다. 뭐 이런 거죠. 자, 드산티스 주지사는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공항은 상업용 항공기를 수용할 수 있고 밤낮 모두 운영이 가능하다. 24시간 운영이 가능하고 상업용 항공기가 들어올 수 있다. 길이가 엄청나게 깁니다. 이 활주로 길이가 2마일이나 됩니다. 2마일. 그래서 굉장히 큰 항공기들이 이착륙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자, 하지만 드산티스는 얼마나 많은 항공편이 운항됐는지, 그 비행기들이 어디로 갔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엘리게이터 알카트라즈는 마이애미 데이드 카운티의 에버글레이즈 습지대에 있는 30제곱마일 규모의 square mile 규모의 그런 부지에 건설된 불법 이민자 구금 시설입니다. 오초피에 있는 이 부지는 과거 공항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공항이었던 지형을 살려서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에 8일 만에 시설을 만들 수가 있었던 것이었고요. 튼튼한 텐트 구조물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현재 2,000명의 구금자를 수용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4,000명을 수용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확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드산티스 주지사가 X에 올린 게시글에 따르면 이 시설에는 연방 군용 항공기가 불법 체류 외국인을 현장에서 바로 이송할 수 있는 2마일 길이의 활주로가 있으며 국토안보부가 추방 항공편을 직접 운행한다, 이렇게 발표해 놓았습니다. 일단 불법 체류 외국인들 잡히면 그러면 뭐 추방 재판 절차 이런 것들을 받아야 되긴 하겠으나 하지만 신속하게 처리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추방도 아주 신속하게 처리가 될 것이다. 현재 국토안보부에서는 불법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들한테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CBP 홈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CBP Home. 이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그 앱에다가 본인이 불법 체류자라고 신고를 하고 스스로가 신고를 하고 그리고 스스로가 자기 나라로 돌아가면 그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라는 것을 확인이 되는 순간 국토안보부에서 1인당 $1,000를 은행으로 보내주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발적 추방을 한 불법 체류 이민자들에게는 1,000불씩 주겠다. 알아서 돌아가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권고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또 연방 하원에서 지금 법안이 하나 발의됐다라고 저희가 보도를 해드렸었죠. 불법 체류자들을 구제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법안이 나왔다라는 것인데 2021년 이전에, 그러니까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 미국, 그때부터 이미 미국에서 살고 있었는데 지금 불법 체류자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일정 벌금을 내고 그리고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할 경우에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반드시 해야 되고 그리고 벌금을 내야 되고 세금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리고 매년 신고를 해야 됩니다. 내가 어디에 있다 어쩌다 이런 식으로 할 경우에 계속 미국에서 살 수 있게끔, 마치 다카처럼 그렇게 미국에서 계속해서 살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러한 구제 법안이 지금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존엄성 법안이라는 것인데 현재 발의는 되어져 있습니다만 쉽게 지금 일이 처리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하원, 상원 다 통과해서 트럼프 사인을 받을 수 있을지 지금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그거 하나 믿고 기다렸다가는 또 낭패를 보실 수도 있다라는 말씀도 미리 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의회에서는 의회 차원에서 그러한 방법들을 좀 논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좀 정부 차원에서는 최대한 효과적으로 더 많은 불법 체류 외국인들을 내보낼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해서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이 플로리다의 앨리게이터 알카트라즈는 지금 전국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아주 좋은 모델이다라는 것. 그래서 아마 이러한 것들이 성공 사례로 이야기가 되면서 다른 여러 주에 비슷한 시설들이 만들어지지 않겠는가라고 좀 제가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